자, 다음 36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 보면 유압 실린더 피스톤 속도 나와 있고 소요 동력이 주어졌습니다. 자, 피스톤 로드가 부하를 미는 힘 어떻게 되느냐? 자, 이렇게 이제 문제가 주어졌는데, 자, 이것도 한번 보죠. 자, 동력은 우리 여기 있는 동력은, 자, 원래 동력 L은 힘 F 곱하기 속도 V다, 그죠? 자, 그런데 얘를 지금 마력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얘를 그래서 75로 나눴습니다. 앞에서는 우리 100kW로 주는 102로 나눴죠. 근데 여기 동력으로 주어지면 75로 나눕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따라서 힘 F를 구하라 했으니까 F는 여기 L 곱하기 V분의 75 바로 쉽게 구할 수 있죠. 자, 여기 동력은 3마력 3조 주어졌고 속도 V는 자 6m 이거네, 그죠? 분당 이거니까 초당으로 바꿔줘야지. 6 나누기 60. 그 다음에 75 분의 75 하니까 2250kg force가 나왔습니다. 딱 4번, 그죠? 이것도 식 하나만 알면 간단한 문제다, 그죠? 예. 아, 요거는 우리 단위가 PS 마력 단위.